뛰어.
나는 마르코고 쟤는 피오네. 아, 뭐해!
반응 느려. <laughs> 아니, 반응 느리다니까?
반응 그리고 자식으로 그거를 왜 앞으로 튀어가고 난리야.
아이, 말 맞네.
뒤에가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저 먹을래?
아, 먹어.
아, 그래? 어차피 네가 먹으면은 금방 없어질 아이템이니까. 아씨, 그걸 또 먹었냐? 아, 폭탄 자꾸 왜 자꾸 많이 쓰냐?
아이, 너무 한
저거 잘 쏴라. 아, 나 진짜 그걸 열리고 쏴야지. 미사일 배추 열리고 쏴야 될 거 아니야.
개꿀.
1피어서 그렇게 안 했다고? 넌 1피어도 그렇게 했을 거야.
에이, 나 메탈슬러그 나도 근데 one coin 했다.
아, 무슨 one coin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에뮬레이터.
에뮬레이터로 세이브 로드해가면서 하면은 누가 one coin을 못합니까? 이거 니 거라고? 타! 아, 나 진짜 이거 왜 자폭해! 그거 자폭을 왜 하냐고, 이거. 아니, 이거 자폭을 왜 하냐. 와, 나 진짜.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재밌어. 아, 개웃기네.
아니, 그 멀쩡한 탱크를 왜 부숴버리냐고. 그러다 미라 된다.
아이,
나 미라 된다. 나 형으로 두면 무서울 것 같다고요?
이거 이거
아니요? 저 되게 되게 책임감 있고 자상하고.
빨리. 아이, 아이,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이거.
너 이제 못하는 게 이제 알았어. 너 heavy machine gun 공급책이야.
아니, 잠깐만, 점프를 했다고 나는
나는 점프를 했다! 나는 점프를 했다!
점프를 했다.
근데 왜 점프가 안 됐지? 넘어가자.
자,
그래, 넌 아래쪽, 나는 위쪽. 이거 자물쇠 까다가 돼지 괜찮아. 다이어트 있어 이거. 여기 저거 다이어트야. 이게 다이어트야. 먹어!
아, 안 먹지.
다이어트 안 먹는다고?
아, 안 먹지.
안 먹어?
안 먹지.
너 돼지라서 다이어트 안 하는 거야 혹시?
아이,
현실 돼지라서? 아, 지가 다 처먹네.
이걸 하려면은 이걸 해야 돼.
아, 나 지금 계속 딱총이에요. 여기 헬기 나와. 봐봐, 헬기 나와 이제.
아, 깜짝이야.
아, 왜? 아, 지금 거기서 간보.
너무하네.
원래 이 좁은 데에서 잡아야 되거든. 원래 이 좁은 데서 잡아야 되는 거야, 같이 와서. 왔다, 왔다.
아까.
거기 있으려고?
도대체 비행기도 왜 갖고 있었냐? 비행기 까먹었네. 너한테 탱크 안 준 게 정말 다행이네. 내려와! 저거 쏴야 돼. 내가 쏜다. 야, 내려와!
와이스!
야, 그걸 못 보냐? <laughs> 가스 먹어야지.
아, 셔틀이다.
폭탄 셔틀이야? Heavy machine gun 셔틀에 폭탄 셔틀이야, 이제? 야, 목소리 좀 크게 하라고.
여기서 어떻게 더 크게 해!
잠깐만.
왜? 아니 <laughs> 잠깐만, 풀면 푼다고 얘기를 해야지. 야치 같은.
암살하려고. 아, 뭐야!
야, 그걸 먹고 죽어버리냐 진짜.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나 왜 L이야?
아니, 빅레이저를 먹고 죽어버리네 이거.
넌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아!
아, 지 빅레이저 먹고 죽어버리는 거 봐, 진짜. 쪽팔리는 거 봐. 너무 쪽팔려서 말할 게 없지.
아니 와,
원래 여기 위치는 여기가 국룰이야. 여기가 정석이야, 여기. 내가 저거 내 발로 기어다니는 것 같아. 엄마야. 저게 나라고요? 저거는 내가 아니라 님들의 미래 모습일 수도 있어. 님들 척추 피세요. 방송 볼 때 척추 피세요. 그러지 않으면 저렇게 됩니다.
장난치나.
그렇게 되면 저렇게 됩니다. 너 왜 죽었냐?
장난치냐.
말 너무 심하다고요? 제가 가슴 깊이 머리 박고 사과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부터 척추를 펴. 형도 척추 같은 놈이. 어? 아니
거기 있으면 야, 그걸! <laughs>
빡치네.
아, 너 도대체 자폭쇼로 몇 개 말아먹는 거야? 동생과 자리 바꾸기요? 동생과 자리를 바꾸라고요, 지금?
나 피부 아예 다른 거 쓰는데?
키 다른 거 쓴다고?
나 ZX로 설정해.
야, 자리 바꿔. 지금 미션 들어왔어. 자리 바꿔, 지금. <laughs> 잘 피해라. 어그로 니한테 끌렸네? 당장 할 필요 없다고요? 당장 할 필요가 없다면 지금 해야죠.
Z가 총이고 X가 점프고 A가 폭탄이다.
근데 나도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뭐야? 설정 봐봐. 마스크는 제가 벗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밖으로 좀 일을 많이 다녀있는 라서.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달려. 다 달려.
아, 뭐야? 나 L이 아니지? 나 바꿨지. 나 자리 바꿨지.
진짜 걔 더럽게 못한다.
아니, 나 바꾼 거 잊어먹고 있었어.
아, 잠깐만.
아, 나 자리 바꿨잖아.
정답.
폭탄 뭐 하는 거죠? 이유가 있나요?
예, 그럼요.
묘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이 이세돌의 78수와 같은 묘수가 있습니다.
이세돌 78수요?
예.
돌대가리 78수가 아니고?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알아서 해.
아니, 키보드가 개똥같이 구겨가지고 진짜.
아니, 뭘 똥같이 그려. 저게 뭔지 아냐, 저게? 그 바밀로 덕추? 바밀로 엄마야. 엄마야!
아이, 너 왜 그러냐?
이거, 아.
아, 미사일 타고! 미사일 한번, 미사일 한번 더 타야 돼! 자, 간다. 잘 가요.
야, 나 <laughs> 어, 샀어!
잘 가요. 오, 뭐야!
니가 올 때 샀어!
야, 뭐야!
샀어, 샀어, 그래도.
와, 이 사기치네? 잘 가요.
아, 폭탄이 A지? 폭탄이 A지? 아.
아, 개빡치네. 뭐냐, 이거. 아, 알렌이구만.
자, 이거 봐봐. 봐봐. 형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이거.
해봐.
봐봐. 여기 있을게. 내가 왜 저기로 어그로 왜 끌려, 저기로.
아, 개빡치네, 진짜. 암살 보냈네.
헤헤! 이렇게 잡는 거야.
예.
야, 이렇게 잡는 거야.
예.
저 알통문 이렇게 잡는 거야.
예. 멈췄다고요.
멈췄다고?
아이씨, 컴퓨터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 뒤로 당했어?
아니, 갑자기 컴퓨터가 멈췄었어, 순간.
뭘 컴퓨터가 멈춰.
화면이 멈췄었다고!
사고 회로가 멈췄지.
와, 이 양반들. 여기 와서 보라고! 여기 주민들이 몇 명인데!
이 사고 회로가 멈췄지, 무슨.
와, 졸라 억울하네, 이거. 그쵸?
아, 꼬라지.
맞죠? 봐봐! 멈췄다니까, 화면이?
아니, 폭탄이 왜 A냐고, A.
폭탄이 에이지, 그러면 오락실 전통 국룰 몰라?
오락실 국룰은 C야.
에이지!
ZXC.
에이지!
누가 저런 근본 없는 키매치를 해.
아, 에이지, 에이지. 아, 진짜 근본 없네. 그러고도 게임 유튜버라고 아니, 그걸 뺏어먹네?
일렬로 가야지, 일렬로.
원래대로 돌아오셔도 됩니다.
와, 먹자마자 죽는 꼬라지 보소. 그걸 두 개를 다 처먹네, 진짜.
아니, 지도. 야, 지도 많이, 많이 처먹었잖아.
양아치인가, 진짜?
니 많이 처먹었잖아, 많이.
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옆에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자, 저러고 있습니다. 자, 저거 보시지 말고 저분 보세요, 저분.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핑퐁이 TV 5,000원 후원.
안 돼!
파랑버섯맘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깼냐?
깼다!
깨진 거냐?
깼다! 나 원상복구 해야 돼. 자리를 <laughs> 생각해보니까.
야, 감동적인 엔딩씬 봐라.
저기, 미션 이미 성공했으니까
아, 감동적인 개뿔.
감동적인 엔딩씬 봐.
원래대로 돌아와도 된다고 꼭 전해주세요.
너 그거.
아, 이거 오! 이거 하는 거구나, 이거.
아니, 그거랑 방금 그 비행기가 자폭으로 지금 쟤 죽여버렸잖아.
이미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들어갔어, 이미?
들어가서 끝났잖아.
아, 자리를 바꾸는 순간 들어갔나 보네. 내가 못 봤네, 옛날에. 이걸 그러니까. 깜짝.
아, 왜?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거 디스코드를 설치 안 해놨어.
봤냐?
야, 43만 점.
봤냐? 봤냐? 24,700대 46만 7,200점?
뭔 소리야? 형이 24,700점이지.
아니, 개소리야! 내가 다리를
거기가 24,700점이잖아.
여기가 24,000점이라고?
그럼 거기가 24,700점.
아, 웃기지 마세요!
아, 말이 되는 소리라지.
웃기지 마세요!
야, 점수가 20배나 차이가 나네. 진짜 더럽게 못한다 게임 진짜. 아유. 봐봐, 어디서 끝났어? 어느 자리에서 게임 끝났어? 거기서 끝났지. 24,700점이잖아.
아니, 보스를 잡은 거는 저 자리를 했잖아.
야, 더럽게 못하네 진짜.